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암은 다양한 원인에서 발생하는 질병입니다. 국제암연구소에 따르면 암의 주요 원인은 음식이 30%, 흡연이 약 20%, 유전이 5%로 식습관의 중요성이 무엇보다 가장 컸는데요. 특히 우리나라에서 많이 발생하는 암은 대부분 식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식습관 관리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암을 예방하기 위해 주의해야 하는 3가지 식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지방 음식입니다. 과도한 지방의 섭취는 암 발생과 관련성이 가장 높습니다. 많은 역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대량의 지방 섭취는 대장암과 유방암, 췌장암 등 각종 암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고지방 음식을 많이 먹으면 지방을 분해하기 위해 담즙산이 생성되어 장을 자극하고 장내 대사 과정에서 생성된 독성 물질은 대장암 발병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또한 다량의 지방은 여성 호르몬의 증가를 유발해 유방암 발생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국립암연구소에 따르면 육류로 인한 과도한 포화지방 섭취가 유방암 발병률을 약 30%까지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과도한 지방 섭취는 암은 물론 고혈압과 당뇨 등 성인병을 일으켜 우리나라 사망 원인 1, 2위를 다투는 심혈관 질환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방 함량이 높은 육류나 패스트푸드, 가공육의 섭취는 일주일에 1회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고지방 음식보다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나 과일, 통곡물 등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암 예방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짠 음식입니다. 염분은 체내 혈액량 유지와 혈압 조절, 소화 흡수 작용에 반드시 필요한 물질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염분은 위 상피 조직의 손상을 유도하고 만성 염증을 발생시켜 위암 발생률을 높이는데요. 국가암정보센터에 따르면 짠 음식을 많이 섭취한 사람은 적게 섭취한 사람보다 위암 발병 위험도가 4.5배 더 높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의 일일 평균 소금 섭취량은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인 5g에 약 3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음식 특성상 국이나 찌개, 김치, 젓갈 등 각종 요리에 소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위암이 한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이기도 했습니다. 음식에 들어가는 소금의 양은 조금만 줄이고 김치나 젓갈의 경우 한 번에 한 종류만 먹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탄 음식입니다. 탄 음식의 섭취는 각종 유해물질을 형성하여 암 발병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 등이 불완전 연소되는 경우 벤조피렌과 같은 발암물질이 만들어지는데요. 국제암연구소에서는 벤조피렌을 1급 발암물질로 지정하였으며 암을 일으키는 가장 위험한 물질로 분류하였습니다. 벤조피렌의 섭취는 DNA 복제 및 전사 과정에서 돌연변이를 일으키고 이것이 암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발암물질은 췌장암을 비롯한 여러 암의 발생 위험을 2배 이상 높일 수 있습니다. 육류나 생선 등을 석쇠나 숯불과 같이 불에 직접 굽는 직화구이 방식으로 조리할 때 표면이 그을리거나 검게 탄 부위에서 주로 생성됩니다. 또한 염장식품이나 훈연식품에 사용되는 질산염의 경우에도 체내에서 니트로소화 반응으로 인해 발암물질을 생성합니다. 이런 음식들은 섭취를 가급적 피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조리할 경우 굽기보다는 삶아서 먹는 것이 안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암을 예방하기 위해 주의해야 할 3가지 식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말씀드린 음식의 섭취를 줄여서 가장 확실하게 암을 예방하길 바라겠습니다. 매일 먹는 음식이 우리 건강에 주는 영향은 절대적이니 건강한 식습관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